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KF-21, 이 KF-21에 대해서 UAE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갑자기 또 관심을 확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 UAE와 사우디가 KF-21에 관심을 보이는지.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 공군이 쓰게 될 KF-21 블락 1, 2 이게 아니고 스텔스 버전의 KF-21을 원하고 있어요. 그 관련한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러시아는 모스크바에서 최전선의 FPV 드론을 운용한다 라는 걸 과시했는데 또 뭔가 또 사고가 났습니다. 여기에서부터 튀르키예는 몰디브에 퇴역 미사일 고속정을 기증했다. 근데 또 이게 국제정치적으로 또 문제가 있다라는 소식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러시아군이 자신들의 최첨단 FPV 드론은 전장이 아니라 모스크바에서 조종한다며 모스크바 고층 빌딩에서 차시브야르 전선의 드론을 조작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800km 떨어진 거리의 드론도 첨단 기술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는 것을 선전하려던 이 영상이 공개된 직후 담당자들이 모두 당국에 체포돼 기소됐다는 소식입니다. 호주가 도입 중인 MQ-28A 고스트뱃 무인기에 미 해군이 큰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 해군이 호주의 운용 경과를 보면서 FA-18 전투기, F-35 전투기와 연동하는 무인 전투기로 고스트뱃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과연 고스트뱃의 함재형이 등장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한국의 천무 다련장 로켓 시스템의 수출 확대를 경계하고 있는 미국 록히드 마틴이 하이마스 납품 속도를 높이기 위해 생산 라인을 확충해 연간 생산 능력을 최대 96문까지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납품 속도 이슈로 하이마스 대신 천무를 알아보던 에스토니아가 어떻게 입장을 바꿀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미 육군이 브래들리 보병 전투 장갑차의 토우 미사일 발사기를 개조해 코요테 블락3로 불리는 신형 배회 탄약 시스템을 발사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코요테 블락3 또는 코요테 LESR이라 불리는 이 신형 시스템은 발사 후 회수가 가능한 것은 물론 정찰, 군집 드론 요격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미군 기갑 차량의 전투 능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중동 지역에서 강대국 행세를 하고 있는 튀르키예가 몰디브에 전투함을 기증한다는 소식입니다. 1980년대 초반에 독일의 기술 지원을 받아 제작한 도강급 미사일 고속정 볼칸인데요. 오는 7월 인도를 목표로 최종 정비 작업과 승조원 교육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영상 일부인데요. 네, 모스크바에서 이렇게 드론을 조작합니다. 그래서 전선, 차시바이르 전선, 바흐무트 서쪽이죠. 거기서 이제 공격하고 정찰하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문제는 이 영상, 이거 러시아 군이 홍보하는 영상이에요. 그런데 이거 공개하자마자 잡혔다는 겁니다. 이 담당자들 기소됐다고 해요. 아니, 군에서 하라고 해서 했는데 왜? 왜냐하면 이 창가에 지금 빌딩들 보이죠? 자, 이거로 인해서 이 드론 통제소가 어디인지 알게 됐다. 우크라이나가. 그럼 여기 지금 공격받을 거 아니냐. 그러면 민간인 피해도 날 거 아니냐. 그래서 그 혐의로 체포됐다고 하는데, 이제 커튼 다 치고 하면 여기가 무슨 모스크바냐, 증명이 되냐, 이렇게 되니까 창문을 열고 자, 모스크바 맞지? 하고는 보여줬는데 그로 인해서 체포되고 기소됐다고 하니까, 아우, 시키는 대로 했다가 이렇게 공무원들 기소되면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네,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자, 미 해군이 호주가 도입하는 프로젝트명은 로얄 윙맨이었죠. MQ-28A 고스트뱃. 여기에 자, 이거 우리가 한번 도입해볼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 호주가 미 해군이 운용하는 전투기들하고 똑같죠? 슈퍼호넷 그리고 F-35. 그래서 미 해군 항모에 운용하는 거하고 똑같은 걸 호주가 보잉에 의뢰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호주 운용하는 거 이제 지금 호주가 초도분 10대 해서 지금 인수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쟤들 잘 운용하는 거 보면 우리가 딱히 뭐 다른 데 돈 투입할 필요 없이 저거 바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데, 네, 뭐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내부 무장창은 없어요. 외부 파일런을 따라서 공격용 무장을 달 수도 있고 정찰할 수도 있고 뭐 이런 무인기입니다. 자, 록히드 마틴이 하이마스 만들고 있죠. 그런데 하이마스가 인기가 좋아서 계약을 해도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에 야, 이거 지금 하이마스 계약해가지고는 러시아가 지금 뭐 유럽 침공한다고 하는 그 날짜까지 우리 받지도 못하겠다. 그러면 빨리 받을 수 있는 게 뭐냐? 한국의 천무. 이래서 지금 에스토니아가 천무 알아보고 있는데 갑자기 록히드 마틴이 우리 한 달에 8대씩, 그래서 1년에 96대 만들 거야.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생산 라인을 대폭 확대해서. 그러면 에스토니아 같은 나라들 또는 에스토니아처럼 하이마스 너무 오래 걸려. 천무하자, 천무. 이렇게 되는 나라들이 하이마스 빨리 주네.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네, 조금 이거는 배드 뉴스다 라는 거고요.
미국이 브래들리 보병 전투 장갑차에 토우 대전차 미사일 두 발 달죠. 그 대신 토우 대전차 미사일 대신 코요테-3 요거 달자. 요게 이제 자폭 드론 할 수도 있고 정찰 용도로 쓸 수도 있고, 또 여기다가 EMP 장착해가지고 이제는 지금 최신 버전은 EMP까지 장착해서 저기 군집 드론이 오면 거기다가 배회하고 있다가 저기 군집 드론이야 그쪽에 가서 EMP 빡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10대까지를 한 번에 격추시킬 수 있는 군집 드론 10대까지를 그런 능력을 가졌다라고 하는데, 네, 제가 봐도 이게 토우 미사일보다는 훨씬 효과가 있지 않을까. 왜? 대전차전, 전차전 능력도 있고, 드론, 안티 드론 이런 능력도 있고 정찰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토우는 뭐 그냥 대전차전밖에 안 되죠. 그런데 EMP 없는 버전의 가격이 2만 달러였어요. 그래서 EMP 집어넣어서 얼마나 더 뭐 가격이 상승했는지 모르겠으나 뭐 그 정도면 뭐 토우나 이거나 그러면 이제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되겠다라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는 드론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스파이크 LR 뭐 이런 거 장착하고 AS-21 레드백 이렇게 수출 모델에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코요테-3 같은 배회 탄약 시스템으로 교체하는 것을 검토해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몰디브가 인도가 사실은 그동안 보호해주고 있다가 지금은 완전히 친중으로 갈아탔어요. 인도양에 있죠. 몰디브. 아주 아름다운 휴양 섬들이죠. 그런데 친중으로 갈아타고 있는 이 몰디브에 튀르키예가 40년 된 이 고속정을 주는 겁니다. 76mm 함포 있고, 그리고 이 함대 미사일도 두 발 있고, 그리고 이제 뒤에 뭐 30mm 또는 40mm 부포도 있고, 이런 걸 주는데, 지금 친중이니까 몰디브에 이걸 준다고 하는 것은 인도 견제하라 그 말이 되는 것이죠. 물론 뭐 이거 가지고 인도가 견제되진 않겠지만, 그래서 튀르키예가 계속 행보가 반서방 정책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주요 소식 보겠습니다. 최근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UAE 공군 대표단이 한국을 찾아 KF-21 포괄적 협력 양해 각서를 체결했다는 소식 언론 보도를 통해 접하셨을 겁니다. UAE가 KF-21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사우디아라비아도 KF-21에 합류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무래도 KF-21 블락 3 5세대를 건너뛰고 6세대급으로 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중장기 전략을 수립 중이며, 이를 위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등과 원팀을 구성하는 한편으로 해외 파트너 물색에 나서 주목됩니다.
카이는 최근 차세대 공중전투체계 개발 추진 전략 보고서를 통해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한 4단계 개발 계획을 공개했는데요. 이 6세대 전투기는 KF-21과 마찬가지로 1단계는 최초 양산 모델, 2단계는 공대지 무장 통합형, 3단계는 6세대급의 스텔스 및 유무인 복합체계 통합형, 4단계는 더욱 고도화된 스텔스 성능과 인공지능 조종사를 결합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카이는 독자적 엔진 조달을 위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항전장비 및 무장 조달을 위해 LIG 넥스원과 협의체를 구성했는데요. 이와 별개로 개발 비용 조달을 위해 UAE와 사우디아라비아 등 아랍 국가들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최근 UAE 공군 고위 관계자들이 한국을 방문해 KF-21을 둘러보고 복좌기 탑승 체험까지 한 것은 바로 이러한 기류 속에서 나왔는데요. UAE는 5세대급 성능을 구현한 라팔 스탠다드 F5 개발 자금 지원과 KF-21 후속 모델 개발 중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 두 제안을 모두 검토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당초 사우디는 영국과 일본, 이탈리아가 진행 중인 6세대 전투기 사업 GCAP 참여를 희망해 왔었는데요. 일본이 사우디의 참여에 반대하고 있고 영국과 이탈리아 사이에도 기술 공유 문제로 갈등이 빚어지고 있어 제4의 파트너가 추가로 합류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이가 UAE와 사우디 오일머니를 파트너로 유치하는 데 성공할 경우 KF-21 블락 3 또는 블락 4는 5에서 5.5세대를 건너뛰고 6세대로 직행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부디 중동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KF-21 복좌형 이 후방석에 UAE 고위 장군이 탔지요. 타서 비행을 하는 체험을 했는데 이거 뭐 한국 공군이 뭐 그냥 한번 재미로 한번 타보세요 하진 않죠. 뭔가 목적이 있으니까 태워줬겠죠. 자, 이렇게 UAE 방공군 사령관이 우리 공군 참모총장을 접견했습니다. 여기에서 뭐 우리 천궁 같은 뭐 이런 그 이야기도 했겠지만 KF-21을 탑승하고 또 KF-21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뭐 이런 등등을 봐서 야, 이 KF-21 UAE가 관심이 있나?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UAE는 돈이 많아서 개발비를 대주고 무기 개발했던 적이 많아요. 미국 록히드 마틴의 개발비 대줘서 이 F-16E/F 블락 60이죠. 그거 UAE가 돈 줘서 개발한 겁니다. 그리고 또 러시아에 돈 줘서 판치르, 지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굉장히 활약 아닌 활약을 하고 있는 판치르, 그것도 UAE가 개발비 줘서 만든 거예요. 이제 그런 일들을 많이 해왔는데 단점은 뭐냐? 무기는 만들었는데 기술은 못 받았어요.
자, 6세대 전투기를 카이는 이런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4.5세대 블락 1 있죠? 그리고 또 성능 개량해서 블락 3 이렇게 가는데, 여기에서 블락 3를 스텔스로 할 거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스텔스로 하는, 기왕 하는 김에 6세대로 그냥 확 가버리자, 이제 이런 거죠. 6세대도 이제 공대공형, 일단 이제 처음 만들 때 공대공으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공대지까지 할 수 있는 2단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유무인 복합체계, 그 다음에는 인공지능으로 이제 AI 조종사, 무인 조종사, 뭐 이런 단계를 밟아가겠다라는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왜 갑자기 UAE냐? UAE가 원래 F-35를 도입하려고 했죠. 그런데 트럼프 1기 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임하는 마지막 순간에 UAE에 F-35 팔아 하고 사인 딱 하고 이임했습니다. 그리고는 바이든이 취임했죠. 바이든이 취임하고 첫 행정명령 사인한 게 UAE F-35 취소 이거 했습니다. 그래서 F-35를 못 샀어요. 그 사이에 UAE는 프랑스와 접촉을 해서 라팔 스탠다드 F5를 이제 한번 해볼까? 왜? 강력한 어떤 전투기 있어야 되니까. 바다 건너편에 이란이 뭐 수호이 57 뭐 이러고 있으니까. 그런데 라팔 스탠다드 F5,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 등등 뭐 6세대 전투기급이다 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무슨 뭐 스텔스가 아닌데 라팔이 6세대 전투기의 능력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스텔스가 아니니까 뭐 안 되는 거죠. 거기다가 기술 이전을 안 해줘요. 자, 그러면 한국하고 할까? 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한국과 접촉을 하는 거 아니겠냐. 자, 그리고 이렇게 GCAP, 영국, 일본, 이탈리아가 같이 공동 개발 중인 GCAP 6세대 전투기죠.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참여하려고 했던 일본이 사우디가 참여하면 시간 더 늦어지잖아. 안 돼. 그리고 사우디는 기술도 없는데 뭐하러 넣어줘? 뭐 도움될 게 뭐 있어? 돈은 우리가 충분히 있어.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사우디 반대하고, 또 요즘 이탈리아하고 영국이 또 감정이 안 좋아서 이탈리아가 영국을 막 비난하고 욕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사우디아라비아도 스텔스 가지고 싶은데, 자, 그래서 UAE와 사우디가 돈 대고 카이가 기술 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KF-21의 6세대 버전이 나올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 부디 성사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